안녕하세요. 올리브입니다. 저희가 지금 발음 기호 중에 자음편을 하고 있는데요. 전에는 이렇게 혀의 위치 또는 입 모양이 조금 이제 까다로워서 여러분들이 익숙하지 않은 그런 이제 소리들을 만드는 걸 배우셔서 조금 어려우셨을 거예요. 저도 제가 배우는 입장은 아니지만 가르쳐 드릴 때도 그런 이제 혀의 위치, 소리 내는 것들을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다소 이제 조금 힘든 부분도 있고 에너지가 더 <laughs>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 위로 올라가는 이제 넘어가는 힘든 고개를 넘었다면 아래로 내려가는 이제 타이밍의 발음 기호인 것 같아요. 보시면 알파벳 소문자 M이지요. 알파벳 소문자 M인데요. 요거는 혀의 위치 따로 필요하지 않고요. 입술, 윗입술, 아랫입술만 꼭 붙였다가 떼면서 음 하면 돼요. 하나 유의하실 것은 여기 이제 떨림이 있지요. 목청이 떨려서 나는 유성음에 해당하기 때문에요. 음, 음 하고 이렇게 성대가 떨리게 소리를 내면 돼요. 그러면 입술 꼭 붙이셨다가 살짝 떼면서요. 앞에 음 하고 준비 소리를 넣어야 이 소리가 나요. 그냥 바로 무, 무 하는 게 아니고요. 음 하는 준비 소리 그것만 해주면 돼요. 그래서 음 떼면서요. 음 소리를 내면 되겠습니다. 같이 해볼게요. 음, 음. 예, 음을 앞에 아주 길게 하진 않아요. 그런데 준비 소리에 익숙하지가 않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앞에 음 하고 넣으면서 시작을 할게요. 나중에 이게 자연스럽게 내 입에 배었을 때는 음 하고 준비 소리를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M 들어가는 단어들을 발음할 수 있는데요. 지금은 원어민 소리 비슷하게 내기 위해서 그 소리를 연습을 하는 과정이라서 앞에 의식적으로 어, 원어민보다는 이제 조금 긴 소리인 거죠. 이렇게 음, 음, 음 하고 앞에 준비를 할 거예요. 그러면 음 준비하는 것만 해주셔서 음, 음 하시는 거예요. 그럼 같이 해볼게요. 음, M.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m 소리가 들어있는 단어의 발음 기호들 같이 해볼게요. 앞에 m 소리가 들어있는 단어들은 음 하고 음 하고 준비 소리를 하지만요. 음 하는 소리가 맨 뒤에 왔을 때, 뒤에 왔을 때는요. 음, 음 하고 m를 크게 하지 않아요. 끝나면서 음, 음, 음 하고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같이 해볼게요. 먼저 음 하고 시작하는 단어들 발음 기호입니다. 두 번씩 따라해 볼게요. 앞에 음, 의식적으로 음 하고 준비 소리 짧게 넣으면서 시작합니다. map, map. 다음이요. maʊs, mouse. 네, 그리고 muːn, moon. 이렇게 음 하고 시작하는 발음 기호로 읽어봤고요. 다음은 여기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어요. 앞에 음, 한글로 하자면 미음으로 시작해서 미음으로 끝나는 한글인 거예요. 발음해 볼게요. 음, 준비해야 되겠죠. 여기는요. mom, mom. 예, 음 하고 뒤에 끝나면 돼요. 뒤에 왔을 때는요. 다음은 dɪm, dim. 예, 음 하고 혀를 사, 에, 혀가 아니고요. 입을 살짝 떼시면 dɪm 이렇게 음, 음 하고 끝은 음 하고 살짝 입술 편하게 떼면 돼요. 이제 다음은요. tiːm, team. 예, 무슨 팀, 무슨 팀 할 때 그 팀이라는 단어예요. 그러면 이번에는 M이 앞에 뒤에 아니고 중간에 오는 단어들의 발음 기호에서 또 M, M 발음 소리 또 연습해 볼게요. 네, 첫 번째 거 소리 들으시면서 천천히 따라해 볼게요. Summer, summer. 예, 미음 소리 들어가죠. Summer. 다음은 grandma, grandma.
마지막은요. 앞에 쪽에 있지요? 예. Tambourine, tambourine. 네, 어떤 단어인지 아시겠죠? 탬버린이죠. 그러면 이렇게 M 하면 입술 꼭 붙였다가 앞에 오는 발음기호 소리는 음 하면 되고요. 뒤에서 끝낼 때는 음 하고 입술을 꼭 붙여서 마무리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M, 음 하는 발음기호 소리 같이 해봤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내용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네, 알림도 설정하셔서요. 같이 자음, 모음까지 꾸준히 쭉 같이 배워보실게요. 올리브만큼 발음기호 읽을 수 있을 때까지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